자, 얘는 페이지 십사 쪽이고요. 자, 공통 부분에 대해서 뭐가 되는 거, 자, 치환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사 다시 일 번에 제가 이 번, 사 번 해주고 짝수번만 해줄게요. 오늘 어때요?
네.
자, 이 번에 자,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나왔어요. 이거 공식이 없어요. 세 개짜리 세 개 곱하는 건 없었잖아요. 근데 딱 보니까 쉬워. 뭐가 공통으로 들어있는 것 같아?
A제곱.
그렇죠.
X제곱.
그렇죠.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너를 뭐로 만들 거야? t로 치환하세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중학교 때는 우리가 a로 치환했거든요. 대문자 a로. 맞아요? 근데 중학교 때보다는 고등학교 때는 소문자 t로 많이 치환을 해요. 뭐로 치환하라고 했어? t. 소문자 t로 치환하자. 그럼 치환을 할 거야. 치환, 지환이가 아니라 치환할 거야. 이름을 만든다는 얘기야. 자, 불러봐. 시작. t 플러스 일 곱하기 t 플러스 삼이라고 하면 우리 이거 이제 전개 가능하지?
네.
시작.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삼이라고 써지죠? 근데 우리 t는 우리가 만든 거지. 이제 전개했더니.
네.
괄호를 풀어버릴 거니까. 근데 t가 누구였어? 그렇죠. 전개할 거야. 다. 괄호 없애려고 하는 거야. 괄호 없어졌어. 근데 t가 없어도 다시 넣어야지 이제. t가 없었으니까. 누가 되는 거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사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죠. 괄호를 없애는 게 곱셈 공식이야. 괄호를 없애버리는 거야. 전개해보자. 시작. x 네 제곱 살아라. 육 엑스의 세제곱이야. x제곱하고 x 곱하면 세제곱이야. 플러스 구 엑스의 제곱. 자, 곱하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 여기서 끝나면 틀려. 동료끼리 계산해야 돼, 안 해야 돼? 만약에 이렇게 썼어. 선생님 전 틀린 게 없어요. 그냥 항의해봤자 선생님은 점수를 안 줘. 학교 선생님들은. 자, 동료끼리 계산하자. 이게 다 x의 네 제곱 내림차순을 정리하는 거야. 시작. 육 엑스의 세제곱 지울게요. 동료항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시작. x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이 답이야. 자, 괄호를 없애는 게 뭐가 된다고 했어요? 곱셈 공식이 되는 거예요. 자, 어렵게 설명했나요?
아니요.
이해됐어요?
네.
자, 두 번째까지 해볼게요. 자, 사 번 문제 천천히 할게요. 괜찮아요?
네.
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얘는 뭐가 문제일까? 치환을 하긴 할 건데 얘처럼 바로 옆에 이웃하고 있으면 그냥 이렇게 묶어버리면 되는데 얘는 옆에 있어?
아니요.
누구를 치환할 거야? x제곱 플러스 이까지지. 건너뛰어서 있는 거지. 그래도 묶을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야. x제곱 플러스 이를 뭐로 치환한다? 소문자 t로 치환한다고 했어요. 고등학교 때는 소문자 t로 치환하는 거야. 자, 해보자. 시작.
t 마이너스 x 곱하기 t 플러스 x가 되죠. 그럼 딱 보는 순간 무슨 공식이 생각나요? 중학교 때 나오는 합차 공식이요. 합차 공식이라던가 완전 제곱식은요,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서 중학교 공식을 안 해왔다. 그건 진짜 잘못하는 거야. 고등학교에 난 수학을 포기하겠다. 중학교 수학이 안 돼 있으면 난 수학을 포기하겠다. 이거하고 똑같은 말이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서 중학교 공식을 무시해버리면 안 돼. 기초 작업이 잘못되어 있으면 망, 이건 폭망이야. 그냥 수포자 되는 거지. 선생님, 저는 수학을 포기하겠다. 오, 수학 포기하라 그래요. 뭔 얘기인지 알겠어? 어, 포기해도 난 뭐라고 말 못해. 지가 포기하는 거니까. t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거지. 됐어? 근데 t가 원래 있었나? 우리가 이름 바꿔준 거 아니야. 너를 지한이가 아니라 너를 청맥이라 이름을 지어줄 거야. 이렇게 바꿔준 거 아니야. 그럼 얘 원래대로 막 이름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자, 그럼 t 자리에 내가 누구 넣어야 돼? x제곱 플러스 이를 곱하, 이거 제곱을 넣어야겠지. 대입을 다시 해야겠죠? 제곱 마이너스 x. 우리 괄호를 없애는 작업을 하는 거라 그게 곱셈 공식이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시작! x 네제곱 플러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x제곱 동류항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따다다 x 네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x
나는 있잖아. 남자애들보다 오늘 여자애들 얘네들이 왜 이렇게 이뻐? 너무 왜 말을 안 해? 꿀 먹었지? 어? 무슨 꿀 먹었어? 달달한 꿀 먹었나 보지? 자꾸 말을 안 해. 남자애들은 왜 말을 안 해? 눈만 빨개가지고 자기 일부 직전이 하품해가지고. 너 말하는 거잖아? 눈물 흘리고 있죠? 자, 너요. 자, 이번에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오 곱하기 x 플러스 구 이렇게 항이 몇 개 나왔게?
네 개.
그럼 이거 일일이 이렇게 전개하는 사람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선생님이 있어. 합차 공식이잖아요. 얘 하고 그 다음 얘 하고 이렇게 하면 오래 걸려요. 내가 뭐 한다고 했어? 오래 걸려요. 이거 시간 진짜 오래 걸리는 거야? 이거 이미 했어. 중학교 때, 중삼 때. 어떻게 하라고 했게? 이거 째게 두 개를 이렇게 두 개씩 묶을 건데. <laughs> 자, 얘 숫자들이 보이니 안 보이니?
보여요.
두 개씩 묶었을 때 숫자의 합이 같은 것끼리 묶는 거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자. 네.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영이지. 근데 얘랑 얘랑 더하면 십사지. 안 맞지?
네.
자, 그럼 이렇게 더하면 얼마야?
삼.
숫자끼리 더하면 얘 더하면 십일 안 맞지? 그럼 이렇게 더하면 얼마야?
칠.
어, 이렇게 더해도 칠. 이렇게 묶어주는 거야. 묶어준다라는 게 풀어주라는 얘기야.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이렇게 곱해주라는 얘기야. 바로 풀어버려. 네 개의 곱을 몇 개의 곱으로 바꾸는 거야? 두 개의 곱으로 바꿔줄 거예요. 됐, 됐어요?
네.
자, 얘랑 얘랑 곱해봅시다. 시, 이거 일 번, 사 번 곱해주자. 전개도 시작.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열여덟. 얘 안에 있는 거 곱해보자. 시작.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십. 그 다음에 뭐가 보이니?
뭐 해야 될 것 같아? 치환해야 될 것 같지? 예, 맞아? 그럼 x제곱 플러스 칠 엑스를 뭐로 치환한다고 했어요? t, 시작! t 마이너스 열여덟 곱하기 t 플러스 십 이렇게 되겠죠? 이 차? 이 차가 된 거잖아. t에 대한 이 차. 정리해, 전개해야지. t 제곱 마이너스 팔 티. 이거 숫자끼리 더한 거 t. 숫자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백팔십이 되는 거죠. 근데 t라는 거 우리가 만든 거라니까 다시 원상복귀 넣어야지. 누구 넣어야 돼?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전개해볼까요? 전개하면 x의 네 제곱이야. 지수끼리 곱하는 거지 지수를 거듭 제곱하는 거 아니야? 알, 알겠어? 지수끼리 곱하는 거야? 썰어라! 곱하면 십사 엑스 세제곱이야. 얘는 지수끼리 더하는 거야. 이렇게 곱할 때는 x제곱 곱하기 x는 x의 세제곱이야. x제곱의 세제곱은 이를 세 번 곱해서 x의 팔 제곱이라 쓰는 사람 틀리는 거야? 몇 제곱이야? 육 제곱 곱하는 거야. 이해됐죠? 자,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제곱하면 얼마? 사십구 엑스의 제곱. 여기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에 오십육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 끝이라고?
아니요.
아니라고. 동류항끼리 계산하라고. 자, 답 말해볼까요?
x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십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십육 엑스 마이너스.
이게 답이에요. 어려웠어요?
아니요.
근데 이거 왜 어색하지 않냐면 중학교 때 살짝 했었거든요. 많이 어색해요?
아니요.
할만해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여기까지 풀었잖아요? 제가 홀수 구분 시킬 거예요. 자, 사 다시 일 번에 삼 번. 자, 얘가 두 개의 항이 있을 때 치환한다고 했었잖아. 근데 여기 어디 봐도 A만 같지 나머지는 다르단 말이지. 그런데 얘네들은 뭐가 달라? 문자는 똑같은데 부호가 다르죠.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쌤이 이걸 묶어주라고 했어. 이 부호 다른 것들을. 자, A는 그대로 쓰고 얘는 플러스를 묶어. 그럼 뭐가 되겠어? B 마이너스 C로 그냥 소괄호 쳐. 그럼 얘는 뭐로, 얘랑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겠지, 얘를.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중괄호하고 A 뭐로 묶어야 돼, 얘는? 마이너스를 묶으면 B 마이너스 C가 되는 거 맞아? 그래야지 마 B 플러스 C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누구를 치환해야 될 거 같아? B 마이너스 C를 치환할 거예요. B 마이너스 C를 뭐로 치환할 거야? T로 치환한다고 했어요. 불러주세요. 이제 소괄호로 바뀌겠죠?
A 플러스 T, A 마이너스 T. 무슨 공식 생각나요? 시작! A제곱 마이너스 T제곱. 근데 T라는 거 우리가 만든 거예요. 그러면 A제곱에 얘 집어넣을 거예요. 마이너스 쓰고 가로치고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지. 전개한 게 답이야. 여기서 멈추면 틀리는 거야. 자, 그럼 전개하면 A제곱, 얘 제곱하면 B제곱인데 앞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B제곱. 싸라라 하면 마이너스 이비씨인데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이비씨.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뒤에 제곱하면 C제곱이죠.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써도 되세요? 이해됐어요?
네.
자, 이렇게 공통인 게 하나밖에 안 나온다 그러면 부호가 다른 걸 묶어. 가로로. 소가로로 묶어버려요. 이해됐어요? 의외로 시험 문제 나오는데 많이 틀리기도 해요. 못 찾아가지고 부호로 묶어주면 되는 건데. 자, 봅시다. 이제 변형 공식, 이제 여긴 안 지울게요. 여긴 지우고 동영상 찍었으니까, 찍고 있으니까요. 자, 변형 공식까지는 외워야 돼서 자, 설명하도록 할게요. 괜찮나요?
네.
자, 우리 여기 볼게요. 중학교 과정 한 번만 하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게 많이 나오니까 바로 할게요. 시작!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라고 외우랬죠. 그러면 변형 공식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곱셈 공식은 가로를 풀어버리는 거야. 괄호를 없애버리는 거야. 근데 변형 공식은 완제가 돼 있어. 제곱으로 묶어지거나 세제곱으로 묶은 다음에 여기에 덧셈 뺄셈으로 연결되어 있는 게 변형 공식이야. 가로 곱하기 가로는 뭐가 된다고 했어? 인수분해가 된다고 했고 차이점 알아야 돼요. 자, 곱셈 공식은 괄호를 풀어버리는 거고 변형 공식은 제곱이나 세제곱으로 한 다음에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거야. 쉽게 풀기 위해서. 근데 얘가 이거만 되는 게 아니라 A 마이너스 B가 될 수도 있죠. 시작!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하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죠. 자, 완제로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인데 A 마이너스 B가 있어요. 시작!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사에이비를 해야죠. 예고할 거니까요. 예고할 거예요. 플러스 이에이비를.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하고 싶어요. 근데 A 플러스 B가 있어요. 시작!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되겠죠. 이렇게 떨어지면 좋겠는데 분수꼴도 될 수도 있어요. 다 정리할게요. 자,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를 하거나 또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얘도 분수꼴이 될 수도 있죠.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인데 나와 있는 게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을 한 다음에 뭐 해줘야 돼? 플러스 사를 하는 거야. 맞죠? 싸라라 가면 마이너스 이인데 싸라라 가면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플러스 이가 되려면 사를 더해야죠. 하나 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사. 이건 다 중학교 과정이었어요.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거 언제 거야? 중학교 거. 일 학기 때요. 자, 고등학교 거 할게요. 여기 보이나요? 나는 이 아이를 구하고 싶어. A세제곱, B세제곱.
A 세제곱, B 세제곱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 얘네들을 이쪽으로 뭐 하면 돼? 이항하면 되는데, 자 봐. 여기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얘 공통인수가 생겼어요. 누가 공통인수야? 삼 에이비가 공통인수지. 그럼 남는 게 누구야? A 플러스 B를 이쪽으로 이항할 거지. 그러면 얘만 남는 거 맞아?
네.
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그대로 쓰고 시작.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얘 넘어가면 플러스가 뭐로 바뀌었어? 마이너스 삼 에이비 곱하기 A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됐어?
네.
자, 그럼 나도 여기서는 뭐만 남기고 싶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을 하고 싶은 건데 나 지금 원리 설명하고 있는 거야. 자, 얘도 뭐로 묶어져? 마이너스 삼 에이비로 묶어봐. 그럼 얘 남는 게 누구야? A 마이너스 B가 되죠. 근데 얘를 이쪽으로 이항해야지 얘만 남겠지.
네.
그러면 시작. 얘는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곱하기 A 마이너스 B가 되겠지. 쉽게 외우는 거 알려줄게. 알려줄게 이제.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세제곱 변형하라고 하면 얘 세제곱으로 묶어야 돼. 시작. A 플러스 B의 세제곱. 다시 뭐라고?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뭐라고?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싸라락인데 얘가 플러스였지. 그럼 반대고. 마이너스 삼 에이비. 뭐라고 했어? 마이너스 삼 에이비 한 다음에 한 번 더 곱해. A 플러스 B를 그대로 한 번 더 곱해. 내 말 이해돼? 좀 외우기 편해졌어? 다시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바로 하자. 시작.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비 곱하기 A 플러스 B. 됐어? 얘 한번 해보자. 똑같은 원리야. 시작. A 마이너스 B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삼 에이비 곱하기 A 마이너스 B. 됐어? 뱉어. 그래야 외워져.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시작. A 마이너스 B의 전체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곱하기 A 마이너스 B. 됐어? 한 번 더. 얘부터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시작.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곱하기 A 플러스 B. 외우기 편할걸? 이렇게 하면 선생님 설명해준 대로 외워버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얘로 묶어 시작. A 마이너스 B의 전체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곱하기 A 마이너스 B. 얘는 반대부로 들어가는 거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얘를 구하고 싶어. 여기서 얘를 구하고 싶어. 그럼 얘가 이항해야지. 근데 얘가 공통인수가 누구야? 이야. 묶어보자. 이 곱하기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넘어가겠지. 자, 그럼 구해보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시작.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나 다 제곱으로 묶고 있잖아. 세제곱 제곱으로. 얘 이쪽으로 넘어가면 뭐가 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답이야. 어려웠어?
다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제곱으로 완전히 묶어. 시작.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플러스였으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뭐로 묶었어? 이가 공통인수여서 이로 묶었어. 다시 한 번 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시작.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ab 플러스 bc 플러스 씨에이가 되는 거야. 자, 여기에서도 자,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이해돼? 그럼 얘를 이쪽으로 뭐 하면 돼? 이항하면 돼. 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시작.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에이비씨. 마이너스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삼 에이비씨. 이해됐어요? 됐어요? 이해된겨? 자, 하나만 더 증명할 거야. 얘. 얘. 변형할 거야. 자, 여기 이건 변해야. 이거 근데 중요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되어 있어. 맞아? 그럼 얘를 좀 변형하고 싶어. 여기에다가 이를 다 곱해. 뭐를 곱하라고 했어, 쌤이? 이를 이렇게 곱해. 근데 원래 이가 있었어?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뭘 해주면 돼? 이분의 이를 곱하면 되잖아. 그럼 원래대로 돌아가, 안 돌아가? 돌아가죠. 자, 얘 정리 잘 보세요. 이제 이거 한 번만 증명해 줄 거야. 이분의 이렇게 썼지. 이에이 제곱은 a제곱이 몇 개 있다는 뜻이야? 두 개. a제곱 플러스 a제곱이라 써도 돼? 그럼 얘부터도 말해봐. 이비제곱은 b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얘는 마이 플러스 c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가 됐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내가 왜 이걸 이렇게 풀었냐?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기준으로 해서 a제곱하고 b제곱하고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이렇게 묶으면 무슨 식이 될 것 같아?
완전 제곱.
완전 제곱식. 머리를 써야 된다고 해서 수학은 누가 아 외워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야. 니네가 생각해야지. 나 여기에다 이분의 일 쓸게. 얘가 무슨 식 된다고 했어? 완제가 되지. 그럼 중괄호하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 쓸게. 얘 죽일게. 그럼 얘를 기준으로 해서 뭐하고 뭐가 있으면 완제가 됐어? b제곱하고 c제곱이 있으면 되겠지. 그럼 b제곱 c제곱 이렇게 묶어지겠지. 그럼 얘 완제 플러스를 연결해줘야 돼. 곱하기 아니야. 뭐라고 했어? 플러스. 뭐라고 했어?
플러스.
시작. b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이지. 맞아요? 그럼 남는 게 얘 씨에이인데 a제곱 c제곱 여기 있지 또.
네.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c의 제곱이라 쓸래? c 마이너스 a 제곱이라 쓸래 했어?
C 마이너스
문자의 순환으로 그랬지. 그래서 더하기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라 쓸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네.
됐어?
네.
다시 얘가 누구였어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씨에이일 때였어. 얘 변형한 거야. 다 했어. 그럼 거꾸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씨에이는 어떻게 되겠어? 같은 원리야.
시작. 이분의 일 곱하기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더하기야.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더하기야. C 플러스 A의 전체 제곱이라 쓰지. 왜 내가 더하기라 쓰라고 막 얘기하고 있는지 알지? 어떤 애 이걸 안 써. 막 곱하기라 써. 미쳐버리겠어. 아니야. 더하기가 돼야 돼. 여기까지 됐어?
네.
됐어?
네.
자, 이제 외울 거야. 외울 거예요. 이건 안 해도 돼.